먹딸기야. 규민아, 여기 먹딸기 따봐. 이거, 이거 맛있어.
먹딸
이거 먹딸기 여기.
딸기를 왜 먹어요, 갑자기?
이거 봐봐. 이거 이거 검은색 먹는 거야. 아빠 어렸을 때 먹었어, 먹딸기.
이거요?
어, 이거 따는 거야. 검은색만.
먹딸기가 아닌
이거 이거 먹딸기. 어, 진짜 맛있어. 이거 잘 잡고 있어봐. 음.
먹딸기가 아니라 콩 같은. 먹어요?
먹딸기 진짜 맛있어 이거. 규민아, 이거 따봐. 먹딸기 엄청 맛있어 이거.
저 한번 먹어도 돼요?
좀 진짜 좀 이렇게 좀 닦아갖고 먹어봐. 진짜 맛있어 이거. 먹어봐 먹딸기.
아니, 살인.
응. 어때? 그지? 어때 규민아?
음,
그 맛있지 진짜? 이거 씻어갖고 먹으면 맛있어 진짜.
풀맛 나요.
<laughs> 음, 맛있지? 이 맛에 먹는 거야.
네, 달콤해요.
근데 왜 이름이 왜 딸기예요?
먹딸기. 더 따, 더 짜자.
네, 딸기 맛 나서.
따도 된대요?
응. 검은색만 익은 거야.
연두색 아닌 거예요.
음, 진짜 맛있어. 이게 원래 산에서 나는 건데. 와, 아빠 이거 어릴 때 엄청 많이 먹었어.
그럼 여, 그러면 여기가 산이라는 소리예요?
<laughs>
어, 저쪽에! 홍시! 아, 떨어졌다, 씨.
떨어졌다.
여기,
떨어졌다.
안
여기도 먹딸기.
아빠 홍시 쌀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홍시 익었어?
네.
아, 저기.
어, 그래?
따져요.
어, 홍시도 한번 가보자.
아, 이거 다, 다 닦아가지고 그냥 좀 꽉 하고.
아빠, 홍시 따도 되냐고 물어봐요.
홍시, 어? 익었으면 따도 되지.
아, 아직 다 안 익었는 거.
아, 아직 안 익었네.
거의 익었잖아, 이제.
아니, 이거 완전히 익어야 돼. 그 색깔이.
그, 아, 아예 주황색으로 뒤덮여야 돼.
그래야 달콤해져요.
어, 맞아, 맞아.
있잖아, 저쪽에.
말랑말랑해야 돼.
가자. 아직 안 익었어.
에휴.
저쪽에 있다고, 이게?
없어, 이게 왜.
어디?
형아가 있대요, 저쪽에.
그래도 완전히는 아니지만.
어. 어, 홍시도 이거 좀 있으면 익었네. 오케이. 한번 보자. 먹딸기 어떻게 얼마나 있냐? 야, 먹딸기 잠깐만. 인증샷. 음, 오케이.